여기 그 욕실에 설치하는 파동 샤워기 설치하는 부속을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부터 보시면 이거는 흙먼지가 나올 때 음, 녹물이 나오는 집에서 설치하시고요. 아니면 안 나오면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파동수 장치고요. 음, 그 다음에 파동수 장치를 거쳐서 물이 분자가 적어지면 그 다음에는 이제 물속에 있는 염소를 제거하는 어, 아황산 칼슘입니다. 음, 나노콤텍 경인지사에서 제작했고, 네, 그 다음에 샤워기 헤드, 그 다음에 어, 몽기나 뭐 벤치 같은 거 하나 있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그 연결하는 줄입니다. 이게 하나 더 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샤워기 헤드를 고정하는, 벽에 고정해서 쓰는, 네, 이렇게 고정하는 고정되고요. 그 다음에 샤워기 줄 이 미터짜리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각각 연결할 때 들어가는 그 고무링이 있습니다. 이게 꼭 들어가야 물이 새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니플이 하나가 지금 있고요. 자, 그러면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기존에 쓰고 있던 위에서, 그러니까 위에서 설치되어 있는 가정 이 모양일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펜치로 풀으시고요. 풀어서 네, 뺐습니다. 빼놓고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녹물을 제거하는 안에 바킹이 있는지 꼭 보셔야 되고요. 바킹이 있고 그러면 조립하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여기에 들어가서 조립이 됩니다. 플라스틱이니까 나사산에 맞춰서 잘 들어가면 손으로만 끝까지 조여주시고요. 너무 세게 안 조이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음, 그 다음에 파동수를 장치할 연결 호스를 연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고무바킹, 파동수 장치에 고무바킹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는 니플이 하나가 필요해요. 왼쪽 오른쪽이 있는데 모양이 다릅니다. 이쪽으로 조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고무바킹이 없으니까 고무바킹을 꼭 넣어주셔야 되고요.
이쪽에서 조-, 돌리셔야 됩니다. 이쪽에서 돌리면 이 안에 호스가 꼬이면 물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조립, 조립이 됐고, 그 다음에 안에 고무 바킹 있는 거를 확인하시고 이렇게 조립, 조, 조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샤워기 이 미터 줄입니다. 샤워기 줄에도 항상 고무 바킹이 들어가고 이렇게 여기에 들어갑니다. 이렇게 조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맨 끝에 이제 샤워기 헤드가 새로 구입하시면 여기는 고무링이 이쪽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에 고무 바킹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조여주시고요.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서 파동 샤워를 할 수 있는 물이 나오는데 이쪽은 아닙니다. 이쪽은 일반 수돗물이 나오고, 그러면 세수할 때 이걸 고정할 수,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불편하니까 이 샤워기 헤드를 고정하는 것을 벽에 부착할 겁니다. 그리고 여기다 먼저 끼우시고, 그 다음에 세면대에 이쪽 세수를 할 때 물이 떨어지는 위치를 생각하셔서 위치를 잡은 다음에 묶어서 잘 고정을 합니다. 끝까지 이거는 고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아니면 잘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쪽으로 물이 나오겠죠. 그리고 뜨거운 물, 찬물 한 중간쯤 놓고 쓰시면 되고, 한참 쓰다가 물이 따뜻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약간만 뜨거운 물 쪽으로, 너무 세게 하면 엄청 한참 있다 뜨거운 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사용을 하시다 보면 이쪽에 이제 녹물이 나오는 과정에서는 여기가 뻘겋게 됩니다. 그러면 이거를 이 필터를 교환을 해야 되는데, 그거는 이렇게 손으로 열어서 이걸 빼줍니다. 잘 안 빠지면 얘는 좀 뻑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펜치를 이용해서 빼줍니다. 그리고 새 거를 다시 이 방향대로 맞춰서 끝까지 넣어주시고 잠궈주시면 됩니다. 가볍게 잠궈주시면 물이 안 셀 정도만 잠-, 잠궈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쓰시다 보면 이거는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아르산칼슘 같은 경우는 사용을 계속 하다 보면 염소 제거하는 거는 나중에 수명이 다 되면 물이 약하게 나옵니다. 그러면 그때 교환을 하는데, 어, 이거는 이 분홍색 그 뚜껑을 열어줍니다.
이렇게 꽉 조였네. 먼저 이걸 풀고 이게 너무 꽉 조였습니다. 이게 나중에 이렇게 꽉 조이면 나중에 풀 때 힘드니까 가볍게 물이 안 셀 정도만 조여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안에 카트리지가 나옵니다. 카트리지는 보면 이쪽 고무 마킹이 있는 부분이 이 뚜껑 쪽으로 가, 가는 겁니다. 방향이 바뀌시면 안 됩니다. 이쪽으로 가서 눌러주시고 이거를 다시 튀어줍니다. 가볍게만 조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까 풀렀던 샤워기 줄에다 다시 연결합니다. 고무 마킹은 항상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 육각 너트를 가볍게 손으로 잠궈줍니다. 그러면 설치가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